죄수 한 명이 질식해 사망했는데 입찰가가 40억을 넘어서자
조각상 말고
다른 걸로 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거래 방식을 바꾸려 했지만
가격이 정해진 거면 좋겠는데.
아들의 비밀을 쥔 요한은
얼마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양보할 생각이 없었는데
회장님도 대답 못 하시잖아요.
전 다른 건 원하지 않습니다.
그는
계속 의뢰를 진행하길 원하시면 아를리의 작품을 저한테 갖다 주시면 됩니다.
고객의 범죄를 조작하고 대가로 미술품을 원했지만
자, 그럼 경매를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손님께 40억 여쭙니다. 40억 받았습니다. 자, 그럼 온라인 45억 여쭤봐야겠죠?
사실상 호가는 요한이 움직이고 있었고
받았습니다. 현장 손님께 50억 원 여쭙겠습니다. 50억 받았습니다. 온라인 손님 55억 여쭙고 있습니다. 받았습니다. 55억 온라인. 현장 손님께 60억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여쭙습니다.
혈육을 돈과 저울질하는 순간까지 몰고 가는데
뭐가 이렇게 금방 무너지냐, 재미없게.
결국 원하는 것을 얻게 되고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회장님 작품은 잘 받았습니다. 아드님 대신 교도소 들어간 그 친구 성경책 꾸역꾸역 입에 쳐넣다가
조작을
먹어요. 아, 그리고 이거는 강요는 아닌데 꿋꿋하게 버틸 힘을 주시고 용기를.